코스피, 코스닥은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저희 유료방 매집 종목들도 두 종목은 아직 복구가 안 됐고요. 지금 과정 중에 있고, 이거랑 또 하나 뭐지? 이거. 이게 복구가 안 됐고요. 아직은. 그리고 하나가 잠깐 추천가 대비 거의 지금 10% 넘게 수익 중이고, 지금 한 3,000원대인데, 가격이 한 4,000원대인데, 이제 올라가지고 이제 4,000원대가 됐는데, 한 5,000원, 6,000원, 7, 8,000원에서 팔 계획이고요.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 뭐죠? 가장 많이 오른 종목. 모르시는 분은 신고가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, 리드라는 종목인데, 보시면, 여기 뭐야, 3,500원, 정확히 3,420원인데, 5,000원으로 기준을 했을 때, 6배가 올랐죠. 예, 녹화 잘 되고 있습니다. 이런 종목은 해서 됩니까? 안 됩니까? 제가 늘 같은 얘기를 하죠. 같은 이야기를 방송에서 합니다. 뭐죠? 뭐죠? 저가 대비 5배 이상 오른 종목은 매매하지 마라.
반대로 생각을 해보세요. 회원님들께서 누군가 소스를 받거나 뭐 전문가가 추천을 해서 아니면 리드를 5,000원, 6,000원대 매수를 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. 그러면 2배 이상 수익이 나셨죠? 2배, 3배 수익이 나셨잖아요. 그죠? 5,000원에 매수하신 분들은 오늘 종가 기준으로 거의 한 5배 수익 났죠. 원금 빼면은 4배죠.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10,000원에 사신 분들은 더블 넘게 나왔죠. 그러면 오늘 일부 차익 실현이 나왔단 말이에요. 차익 실현이. 그쵸? 특히나 초보자분들은 단타. 아, 내가 <coughs> 사람은 누구나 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요. 아, 10,000원에 들어갔으면 한 달 만에 100% 버는 건데, 또 15,000원에 들어갔어도, 여기에 들어갔어도 3일 만에 20, 30% 수익이 나는데, 일단 딱 눈에 봐도 차트로만 봐도 결과론적으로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럼 오늘 보시다시피 26%까지 올라갔었죠. 또 마지막에 상한가 들어가는 척하고 어떻게 됐죠? 차익 매물이 나왔죠. 그럼 분명히 여기서 매매를 하신 분이 계십니다. 그쵸? 그런 매수하신 분들이 있으니까 거래량이 터진 거죠. 반대로 차익 실현을 한 사람들도 있겠죠. 정말 잘한 사람들입니다. 물론 이제 여기서 뭐 이렇게까지 빠지고 다시 횡보를 좀 하다가 뭐 4, 5만원 갈 수도 있습니다만, 이런 것보다 차라리 여기서 매매를 하셨으면 5,000원, 7,000원대에서 매매를 하셨으면은 엄청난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추구하는 매매 스타일이고, 제가 추구하는 매매 스타일은 뭐죠?
저 정원석의 투자 스타일은 바닥에 매집을 해서 세력처럼 최소 2배 이상 수익을 내는 스타일입니다. 물론 상황에 따라서 50% 수익 낼 때도 있고요. 뭐 200% 수익 낼 때도 있지만, 네, 때도 있지만 제가 추구하는 스타일은 50%에서 200%입니다. 충분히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. 지금 뭐 이글루 시큐리티 무료 방송에서 추천드린 대ITI도 여기 보시면 잠시만요. 카톡 좀 틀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? 하이셈은 두 번 매매를 했고 같은 가격에서 매수 매도를 했고요. 대아이티아이도 1450원 이하에서 추천을 드려서 여기서 다 팔고 나왔어요. 근데 이제 물론 또 매매를 할 수 있었지만은 1450원에서 매집을 해서 1450원에 매집을 해서 더블이면은 100% 수익 내면은 2,900원이죠. 2,900원을 못 갔죠. 물론 대아이티아이는 2,900원, 3,000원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. 왜냐면 1,450원에 매수를 한 사람들은 100% 수익을 낼 수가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리고 예전에 하이트론 1월달에 이번 연도 1월달에 아주 첫 신고식을 잘한 종목 하이트론도 7,000원 이하에서 7,000원 이하 매집에 7,000원 들여서 마이너스 10%까지 갔다가 안철수 테마와 엮이면서 점상 3방을 해서 100% 수익이 나왔던 종목이죠. 네, 이렇듯 주식이라는 거는 물론 바닥에 대한 기준은 제가 뭐 매매 기법 이런 거를 디테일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. 왜냐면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제가 매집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가르쳐 드리면 회원님들이 매집을 하신다는 거예요. 대아이티아이도 수익이 많이 나셨죠. 50% 이상 수익이 나셨고 20% 나신 분도 계시겠지만 1450원 이하에 매집하신 분들은 지금 매도만 하셔도 50% 넘게 수익이 난단 말이에요. 하이트론도 마찬가지고 예전 세븐스타도 여기서 10배가 나왔죠.